창문 자체가 크게 창이 나 있기 때문에 확실히 개방감이 좋습니다. 이 주변 일대가 쫙 다 보이는 어떤 조망을, 답답하지 않은 조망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드레스룸도 제가 볼 땐 거의 방 한 개 사이즈 알파룸 크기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와.
제가 주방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와. 저는
타워형이 길쭉하게 되어 있는데요. 여기 보시게 되면 냉장고와 김치냉장고 둘 수 있는 자리가 따로 마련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길쭉하게 되어 있는데도 이제 깊숙하게 되어 있다 보니까 그만큼 공간이 넓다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와, 근데 여기 박대표님 통창 맞죠? 진짜 반창.
여기는 반창입니다. 네.
반창인데 이게 길게 쫙 빠져 있는 게 진짜 액자같이 요즘에는 이런 거 많이 선호하는 것 같아요.
네. 이게 반창으로 보게 되면은 이 서구 일대가 저기 서대구 KTX역 주변 앞에 있는 영무회단부터 시작해서 이제 서안 반도유보라까지 인근에 있는 신축 아파트가 다 보이고요. 근데 저기 보시게 되면 83 타워 view 보이시죠?
보입니다, 보입니다.
네. 그래서 그만큼 여기 있는 화창한 날씨에는 그만큼 더 좋은 조망을 보실 수 있다는 장점 있다는 거 잊지 말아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청춘하우스입니다. 박대표님 여기가 어디죠?
저희 오늘 힐스테이트 서대구역 센트럴 나와 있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라운지도 있고 여기 주변 한번 단지 내 쪽에서 이제 촬영하고 있는데,
저희가 오늘 정보 전달 목적성으로 이제 영상을 촬영하게 되는데, 일단 중요한 거는 저렴한 가격에 임대로 들어올 수 있다는 정보를 저희가 입수하고 초대를 받아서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서대구 쪽에는 조금 많은 아파트를 분양을 했잖아요.
네.
여기가 월세 임대를 한다고 들었어요.
네. 네, 맞습니다. 월세 임대 들어간다고 했고요. 주변에 여기 인근 단지 중에서 대장급으로 역할하고 있는 서대구 센트럴제가 있는데, 여기 84 타입이 2000에 120 정도의 호가가 설정되어 있거든요. 거의 반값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와, 반값이면 그거보다 반값이라고요?
네.
지금 저쪽에 호가 치는 게 차이잖아요.
네. 네, 자입니다. 저희가 영상에서 어떤 금액을 공개하기는 어렵지만은 일단 그만큼 가격적으로 저렴한 게 있기 때문에 오늘 저희가 영상 촬영 나왔는데 사람들이 정말 많이 왔다 갔다 하시는 거를 봤거든요.
맞아요.
이게 저희가 뭐 그냥 영상에서 그냥 뭐 얘기하는 게 아니라 정말 인근 부동산에서도 손님들을 많이 모시고 왔던 부분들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위치적으로 봤을 때는 안 좋다 생각하실 분도 있을 건데 아파트만 오늘 와서 봤을 때는 느낌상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임대 조건이라든지 이런 거 봤을 때도.
1군 브랜드라는 힐스테이트라는 장점이 가장 크고요. 인근에 있는 공단이 3공단 있고요. 그 주변 염색공단, 서대구 일반 산업단지가 있는데, 인근에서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한테는 근로소득이 있으시면서 주거비를 마련을 해야 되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 확실하게 절감하고 세이브할 수 있는 장점이 가장 큰 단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단지가 서대구 KTX역이랑 가깝고요. 그래서 서대구역 KTX를 자주 이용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은 인근에 있는 직장인분들 직주 근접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만평역과 팔달시장역이 도보로 10분 내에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3호선을 타고 가시게 되면 뭐 서문시장이라든지 칠곡이라든지 그 다음에 남구, 이게 다양한 지역으로 이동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솔직히 다른 많은 분들이 서구 같은 경우에는 많이 낙후된 지역이라고 인식을 많이 하시는데 지금은 서대구역, KTX역 앞으로 대구에서도 광역철도망을 축으로 해서 개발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도 많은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맞아. 맞죠. 추후에 미래에는 진짜 교통망도 잘 갖춰질 것 같아요.
네. 네. 평리동, 중리동, 비산동 할 것 없이 여러 재개발, 재건축 추진 사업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최근에 그리고도 서대구 KTX 앞에 평리 뉴타운 1구역, 2구역이 어느 정도는 진행이 되고 있는 네.
진행이 되고 있는 상태잖아요, 지금.
그 인근에서도 상당히 많은 어떤 사업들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뭔가 좀 비루할지라도 나중에는 훨씬 더 좋은 인프라와 정주 여건을 사용할 수 있다는 어떤 그런 장점도 마련되고 있습니다.
맞아요. 서구는 진짜로 추후에 광역망이라든지 교통망이 다 갖춰지면은 추후에 진짜 천지개벽할 동네라고 저는 생각해요.
네.
이제 박 대표님이 하나하나 집 구조를 보여드릴 건데, 듣기 전에 또 저희 여기 분양 담당자 힐스테이트만의 장점이 어떤 게 있는지 한번 들어보고 갈게요.
저희가 여기 노사연 팀장님 모시고 한번 얘기를 나눠볼 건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여기 서대구 힐스테이트역 센트럴만의 장점을 정말 잘 파악하고 있는 분이라서 간단하게 제가 설명 듣고자 하는데요. 여기 간단하게 몇 세대인지 간단하게 좀.
네, 저희 아파트는요, 총 세대수는 837세대고요.
네.
공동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762세대, OP가 75세대 이루어져 있고요.
네.
지하 2층부터 지상 39층까지 지어진 아파트고요.
네.
5개 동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주상복합 아파트입니다. OP 같은 경우에 복층구조로 이용이 돼서 A타입은 다 소진되어 있고요. B타입만 지금 현재 남아있는 상태고요. 주차 대수 같은 경우에 1.15대 정도. 지상 1층, 지하 1층, 지하 2층까지 주차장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지금 여기 위에서 놀이터 있는 곳에서 봤는데 여기는 보통 입주민들이 많이 사용할 곳이기 때문에 차량이 안 다니기 때문에 훨씬 더 안전하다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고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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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
그리고 동간 거리가 그렇게 좁지 않아서 사생활 보호도 잘 될 것 같고요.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제가 볼 때 그냥 바깥에서 볼 때도 이미 인근 주변이 평지이기 때문에 넓게 확 트인 조망도 볼 수 있다는 게 있는데 그런 쪽에 있어서 혹시 요즘에 오시는 손님들이 어떻게 느끼시는지.
네. 네네. 맞습니다. 지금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만족해 하세요.
네.
그리고 동간거리가 132m 정도 넉넉하게 이루어져 있고요. 그리고 커뮤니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골프장이라든가 체육관이라든가 놀이 돌봄 시설 이런 것들이 잘 이루어져 있고요.
네.
실내 골프장까지 다 준비되어 있고 헬스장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네. 아무래도 힐스테이트라는 1군 브랜드만의 장점을 부각해서 만든 단지라고 이렇게 느껴지는데요.
네. 네. 예,
그러면은 임대로 하게 되면 절차가 필요할 건데 그거에 대해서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저희가 지금 뭐 선착순으로 하면 좋겠지만 지금 저희가 임대 의향서를 갖고 있고요.
네.
빠르게 지금 의향서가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요. 신혼부부나 내 집 마련이 좀 어려우신 분들은 의향서를 빨리 제출을 하시면 아무래도 선점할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고요.
네. 네.
저희가 20일 날 마감을 해서 22일 날 추첨제로 그래서 발빠르게 움직이시는 게 좋고요.
네.
그리고 문의가 있으시면 노사연 팀장을 찾아주시면 됩니다.
네.
네.
날짜는 10월 추석을 지나고 나서 10월 20일 날 이제 금액이 게 책정이 될 거기 때문에 미리 사전에 임대의향서를 접수해 주시면은 입주자가 선정이 된다고 하면은 그때부터는 선착순으로 와서 동호수를 지정해야 된다는 말이죠.
네, 맞습니다. 네네. 네. 네. 네, 그렇죠.
그만큼 주변 인근 신축 단지보다 훨씬 더 저렴하게 집을 마련을 해서 거주할 수 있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저희 청춘하우스 부동산 중개법인이나 노사연 팀장님한테 연락을 주시면 친절하고 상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하겠습니다.
서대구역 힐스테이트 센트럴 내부 84A 타입을 보여드릴 건데요. 저기 보시면 왼쪽으로는 신발장이 있고요. 오른쪽에는 현관에 팬트리가 있습니다. 신발장 보시게 되면 이렇게 공간이 잘 마련되어 있어서 3인이나 4인 가족 사용하기에도 크게 부족함 없이 잘 마련되어 있고요. 반대쪽에 팬트리 있다고 말씀드렸죠. 팬트리에도 이렇게 널찍하게 되어 있어서 여러 가지 짐들 적재하고 보관하는데 유용하게 잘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 84A 타입 같은 경우에는 4베이 판상형으로서 방과 거실을 통해서 햇빛이 사면으로 받을 수 있는 큰 장점이 있는데요. 욕실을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곳이 공용 욕실입니다. 신축답게 되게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타일도 큰 타일로 되어 있어서 통일감과 어떤 고급적인 면을 한꺼번에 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곳은 현관에서 마주보고 있는 첫 번째 방인데요. 이제 84A 타입처럼 33평이기 때문에 공간이 크게 좁지 않고 널찍하게 빠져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요. 반대쪽에 붙박이장이 되어 있어서 이것이 무상으로 시공이 되어 있다는 점 그렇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으로 여기 큰 장점을 말씀드리자면 방이 4개입니다. 보통 84 같은 경우에 방이 3개가 빠진 경우가 많은데 이곳은 방이 4개이기 때문에 자녀가 3명이신 분들이라면 방을 1개씩 나눠서 쓰실 수가 있고요. 근데 다만 방 한 군데는 약간 알파룸이기 때문에 다소 조금 좁게 느껴질 수 있겠지만 그래도 방을 하나 더 가져감으로써 해서 이곳을 좀 더 용도에 맞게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곳은 첫 번째 방 옆에 있는 두 번째 방인데요. 첫 번째 방 크기랑 거의 동일하게 사이즈가 잘 나와져 있습니다. 이곳 같은 경우에는요, 시스템 에어컨이 무상으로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설치가 안 된 세대가 있다 하더라도 추후에 입주하시게 될 경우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무상으로 시공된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떤 서브 개념 네 번째 방입니다. 여기는 제가 볼 때 어린 자녀가 있다고 하면은 이제 놀이방을 꾸며주시거나 아니면은 개인 맞게 뭐 어떤 작업실이나, 요즘엔 젊은 분들 PC방으로 많이 잘 꾸미시잖아요. 그 취향에 맞게 잘 꾸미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집을 한번 보고 있는데 공간 크기 자체가 솔직히 좁지는 않아요. 84A 타입처럼 넓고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이만큼의 공간이 있기 때문에 거실로서도 답답하지 않고, 그리고 창문 자체가 크게 창이 나 있기 때문에 확실히 개방감이 좋습니다. 저희가 현재 이 샘플하우스를 보여드린 층이 5층인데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 주변 일대가 쫙 다 보이는 어떤 조망을, 답답하지 않은 조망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게 되면은 거실 한쪽 변에 보면 아트 월이 있기 때문에 이 아트 월 벽면 자체도 고급적으로 되어 있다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 반대쪽에 주방이 있는데요. 주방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주부님들이나 여성분들이 선호할 만한 어떤 크기로 잘 빠져 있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은 여기 조명등 아래에 이제 식탁을 두고 사용할 수 있는데요. 제가 볼 때는 4인용 크기 식탁을 두고 있지만은 6인용 식탁을 두더라도 공간이 그렇게 좁지 않다는 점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냉장고 한 자리, 그 다음에 김치냉장고 한 자리를 쓰실 수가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오시게 되면 디귿자 형태의 동선이 짧아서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는 구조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에 이렇게 공간을 남기지 않고 상부장으로 만들어 놓았고요. 이렇게 쭉 보시게 되면 상하부장 다 수납이 다 될 수 있도록 이렇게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디귿자 형태인데 이 밑에 쪽에도 공간을 버리지 않고 이렇게 수납장을 다 만들어 놨어요. 그만큼 수납장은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곳은 주방 옆에 있는 다용도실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이쪽에 보일러가 있고요. 창문이 있어서 건조기를 쓰실 때 창문을 열어서 열기 빼는데도 확실히 도움이 되는 어떤 구조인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이 선반을 내려서 쓰셔도 되고요. 아니면 1층으로 올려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84A 타입의 마지막 공간인 제가 부부 안방 보여드릴게요. 대표님 이렇게 보여주시게 되면은 침대가 있고 여느 84A 타입과 크게 차이는 없는 공간입니다. 이곳에도 보게 되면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한편에는 이제 발코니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포베이의 가장 큰 장점이 사면으로 햇빛을 받는다는 건데 그만큼 아파트가 따뜻한 느낌을 주는 것들이 큰 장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 이렇게 식물 같은 걸로 되어 있는데 주부님들 보시거나 어떤 식물 키우는데 이제 취미가 있으신 분들은 잔디 깔거나 아니면 선반을 살짝 올려서 수전도 설치되어 있거든요. 식물 물 주는데도 되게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안쪽으로 오시게 되면은 이제 바로 욕실이 연결되어 있는데요. 보통 아시다시피 파우더룸이 있고 욕실이 있고 이제 드레스룸이 연결되는 부분인데 여기는 바로 세면대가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건식으로 쓰는 공간 자체가 상당히 넓습니다. 여시게 되면은 안쪽으로 수건이라든지 욕실용품 수납하기도 잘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로션이나 드라이기 같은 거 보관하고 사용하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안쪽으로 오게 되면 84A 타입 안방 안에 마련되어 있는 드레스룸인데요. 드레스룸도 제가 볼 땐 거의 방 한 개 사이즈 알파룸 크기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시스템 행거 선반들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옷 보관하고 하는데도 충분히 유용하고요. 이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안쪽에 한켠에 파우더룸처럼 되어 있어서 거울이랑 아래쪽에 수납 공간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진짜 잘 돼 있다.
어쨌거나 요즘에는 신축이 구조 자체가 정말 잘 빼는 것 같습니다. 특히나 이 브랜드가 힐스테이트지 않습니까? 대구의 힐스테이트에 있는 제가 수많은 단지를 돌아봤는데요. 대체적으로 구조 자체는 비슷하지만은 각각 단지마다 다양한 차이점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84A 타입 보여드렸는데요. 84B 타입도 저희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84B 타입입니다. B 타입은 타워형으로 되어 있고요. 타워형의 장점, 독립적인 생활 공간을 누릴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많은 젊은 분들이 선호하시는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쪽 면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신발장이 되어 있습니다.
아까랑 똑같죠? A타입이랑.
A타입과 현관 구조는 거의 동일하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현관 쪽에 팬트리 공간이 있어서 짐 보관하시는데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A타입과는 다르게 현관 바로 왼쪽에 첫 번째 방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방도 84A 타입과 거의 동일한 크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습니다. 반창을 통해서 똑같이 인근에 있는 조망을 다 보실 수가 있다는 점, 그리고 첫 번째 방 옆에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도 깔끔하게 공간 잘 마련되어 있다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타워형의 장점은 기다란 복도가 있다는 점인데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공간과 이 주방과 거실 간의 독립적인 공간을 쓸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이고요. A타입과 다르게 B타입은 팬트리가 하나 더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주방이나 현재 집에서 사용할 수 있는 제품들 보관하시면 될 것 같고요. 팬트리 앞에 맞은편에 보시게 되면 공용 욕실이 있어서 깔끔하게 잘 마련되어 있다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B타입 같은 경우에는 타워형이다 보니까 뭔가 주방과 거실이 통합적으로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인데요. 해당 세대 같은 경우에는요, 주방을 따로 공간 분리가 되어 있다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을 만큼 공간이 널찍하게 되어 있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주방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와, 저는
타워형이 길쭉하게 되어 있는데요. 여기 보시게 되면 냉장고와 김치냉장고 둘 수 있는 자리가 따로 마련되어 있고요. 길쭉하게 되어 있는데도 깊숙하게 되어 있다 보니까 그만큼 공간이 넓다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창문이 있기 때문에 열어서 환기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안쪽에는 다용도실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와, B타입 제 마음에 듭니다.
저도 B타입 타워형 그렇게 선호하진 않았습니다. 요즘 신축 아파트 타워형 보면은 그만큼 눈길이 갈 수밖에 없을 정도로 이렇게 만들어 놨거든요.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상하부장 있는 이 공간이 반으로 잘라져 있어서 식탁을 이렇게 두고 사용하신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식탁을 둘 수 있는 공간이 있기 때문에 여기 6인용 놨거든요. 근데 그 이상 조금 더 긴 걸 두셔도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다. 여기 콘센트가 있기 때문에 집에서 많이 요새 홈카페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커피 내리는 기계라든지 그런 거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가 거실입니다. 생각보다 B타입이 좁다고 느껴지시는 분들이 많은데 솔직히 주방과 연결되어 있다 보니까 그만큼 더 넓고 개방감이 있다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큰 창이 나 있기 때문에 좀 더 널찍하고 개방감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안방도 84A 타입과 동일한 크기로 구조 비슷하게 되어 있고요. 한쪽 면으로 이제 발코니 공간 빠져 있습니다. 여기에는 슬라이딩 중문이 되어 있거든요. B타입에는 이 슬라이딩 중문이 있어서 공간 분리가 된다는 점도 있고요. 안쪽으로 오시게 되면 드레스룸도 널찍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드레스룸 반대쪽에 건식 공간과 습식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B타입의 드레스룸의 단점을 하나 꼽자면 창문이 없다는 점이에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감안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희가 A타입과 B타입 한번 비교 대상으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생활 양식이나 취향에 따라서 A, B 뭐가 좋고 뭐가 나쁘다는 없기 때문에 직접 내방하신 다음에 구조를 한번 살펴보시고요. 다음에 원하는 세대 잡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84B타입 여기서 마무리하고 가장 큰 평수 40평 보도록 하겠습니다. 102타입 42평 보여드릴 건데요. 앞전에 84AB 저희 보여드렸거든요. 근데 크기 자체부터 남다릅니다. 보통 40평대도 이렇게 전실 느낌 나는 것처럼 신발장이 넓게 빠져 있는데요. 뒤에서부터 보여드리게 되면요. 자, 이곳 현관 팬트리입니다. 84A 타입과 동일한 크기의 이제 팬트리가 마련되어 있고요. 한쪽 면으로 신발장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다 신발장이네요.
또 한편에 긴 신발장이 또 마련되어 있습니다. 가족분들이 많다 하더라도 신발을 수납하는 데는 크게 걱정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102 타입 같은 경우에도 판상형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84A 같은 경우랑 비슷하게 들어오시면 바로 공용 욕실이 있습니다. 여기 힐스테이트 서대구역 센트럴도 건식과 습식 구분되어 있고요. 타일도 깔끔하게 되어 있어서 통일감 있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확실히 건식이나 습식 구분되어 있으니까 그만큼 활용성은 충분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곳 화장실 반대쪽에 있는 첫 번째 방입니다. 제가 처음 와서 느낀 거긴 한데 42평부터는 방 사이즈 자체가 차이가 많이 나요. 84를 넘어가는 타입 같은 경우에는 4인이나 5인이나 이렇게 큰 가족들이 많이 쓰시는 경우가 많긴 한데, 라이프 스타일 자체가 되게 다양해졌기 때문에 꼭 뭐 4인, 5인 가정이 아니더라도 2인이나 3인 가정들도 큰 평수를 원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런 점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반대쪽에 큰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옷이나 이제 침구류 같은 거 수납할 수 있도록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긴 복도를 따라 나오게 되면 두 번째 방, 세 번째 방이 있는데요. 솔직히 여기는 방 크기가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돼요. 만약에 자녀가 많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방 크기 때문에 싸울 일도 없을 것 같고요. 여기는 첫 번째 방 옆에 붙어있는 두 번째 방입니다. 공간도 아주 널찍하게 되어 있고요. 여기는 현재 서재처럼 이렇게 전시품이 마련되어 있는데 해당 용도에 맞게, 취향에 맞게 꾸미셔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세 번째 방이고요. 세 번째 방도 알파룸이란 개념보다는 확실히 널찍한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여기로 보시게 되면은 여기는 반창 기준으로 안쪽에 단지 조망이 있는데 단지에서 보시게 되면 바로 놀이터가 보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자녀분이 놀고 있을 경우에 잘 놀고 있는지 이런 것도 확인이 가능하고요. 광폭 사이즈의 이제 거실인데요. 42평인 만큼 정말 넓습니다. 소파를 널찍하게 이 정도 되면은 거의 6인용 이상의 어떤 소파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요. 그만큼 넓은 크기를 보여주고 있고요. 여기도 이 큰 창을 통해서 앞에 보이는 어떤 조망 자체가 상당히 좋습니다. 요즘에는 아파트들도 나름대로의 어떤 조망 확보를 하기 위해서 많이 열심히 건축 설계를 하거든요. 그만큼 이 아파트 단지도 주변에 가림막 없이 조망을 볼 수 있는 그런 장점을 잘 만들어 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즘에 신축 아파트 단지 저희 많이 보러 가는데 아트월 크기 자체가 되게 큰 대형으로 맞춰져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도 이 정도 사이즈면은 크게 작지는 않고요. 되게 내구성 있고 탄탄한 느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희 다음으로 이제 주방을 보여드릴 건데요. 제가 여기 이렇게 와 있는데 주방 자체가 솔직히 말하면 거의 요즘에 요리 유튜브 하시는 분들 보면은 집에서 이 아일랜드 식탁을 두고 스튜디오처럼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널찍한 사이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냉장고 한 자리, 김치 냉장고 한 자리 하고 위쪽에 이렇게 깨알 수납장까지 다 마련되어 있습니다.
A타입과 동일한 판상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디귿자형 동선을 짜여져 있어서 동선도 짧고 주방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판상형에서 제가 앞서 말씀드리지 않은 부분 중에 가장 큰 장점이 뭐냐면은 이게 맞통풍이 된다는 점입니다. 요리를 할 때 솔직히 냄새가 많이 나긴 하거든요. 그럴 때 B타입 같은 경우에는 타워형이기 때문에 뭐 그런 장점이 조금은 상쇄될 수는 있겠지만은 거실에 있는 큰 창과 이쪽을 통해서 문을 열어서 맞통풍이 되게 함으로써 환기가 좀 더 시원하게 잘 될 수 있도록 유도하는 어떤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상하부장에 수납할 수 있게끔 마련되어 있다는 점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는 다용도실입니다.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안쪽까지 공간이 더 마련되어 있어요. 그럼 여기는 제2의 창고처럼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 기다랗게 이제 일체형으로 세탁기 건조기 놓으셔도 되고요. 요즘엔 AI 콤보로서 해서 같은 기능을 한 개로 사용할 수 있도록 나와 있기 때문에 위쪽에 선반 내려서 사용하셔도 되고요. 여기 이만큼의 뭐 공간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입주하시는 분들 어떤 취향에 맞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여기가 안방입니다. 안방도 되게 시원시원하고 정사각형으로서 반듯한 모양으로 개방감 있게 잘 빠져 있고요. 여기 발코니 공간도 잘 마련되어 있다는 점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 반대쪽에 이제 욕실 마련되어 있는데요. 여기도 똑같이 건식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습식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기 어떻게 문이 되어 있는데 여기 히든 공간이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 제가 처음에 볼 때 판상형 타워 중에서 드레스룸이 솔직히 이렇게 되어 있으면 약간 작게 느껴지지 않겠나 생각했었거든요.
저도 작을 것 같아요.
작을 것 같은데 제가 볼 때 약간 깜짝 놀랐습니다. 드레스룸 공개해 드릴게요.
와, 안쪽까지 쭉 빠져있네요.
이만큼의 공간, 제가 볼 때 이 공간은 84A 타입 방 4개 있는 거 제가 보여드렸죠. 그 알파룸 사이즈 정도 되는 드레스룸 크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한쪽 면으로 파우더룸처럼 쓸 수 있는 거울이랑 선반 마련되어 있고요. 옷을 보관할 때도 요즘에는 옷에 냄새가 좀 잘 끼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좀 보완하기 위해서 이제 창문을 시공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제 창문 열어두고 이제 환기, 이제 공기 통풍 잘 들 수 있도록 하시면은 옷 의류 관련돼도 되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어떤 아파트를 선택하는 기준은 다들 제각각일 수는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제 직주 근접을 원하시거나, 어떤 분들은 학군이 가까워야 된다, 어떤 분들은 무조건 위치 상관없이 금액이 저렴해야 된다 라는 어떤 기준이 있으실 건데요. 해당 아파트 인근 신축단지 서대구 센트럴시티 자이라고 있거든요. 이 힐스테이트 서대구역 센트럴 인근에 거의 대장급으로 움직이고 있는 서대구 센트럴 자이가 있습니다. 그 아파트 같은 경우에 현재 2년이 도래해오고 있는 실정이긴 한데요. 아파트도 84A 타입이 월세가 2,120만 원 정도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거보다는 훨씬 더 저렴하게 입주를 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 보니까 빨리 서둘러서 집을 한번 둘러보시고요. 마음에 드신다고 하면은 직접 전문 상담가 분들과 저희가 연결시켜 드려서 친절하고 상세히 상담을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저희가 영상을 마무리하고요. 앞으로 더 좋은 현장감이나 더 좋은 정보들로 만나뵐 수 있도록 저희도 열심히 노력할 테니까 구독, 좋아요, 많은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